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로잉 샤론입니다. 올해도 여지없이 코감기가 또 찾아왔어요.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자, 봄 벚꽃 그리기인데요. 벚꽃이 이렇게 간단해도 되는 걸까요? 네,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샤론표 벚꽃 간소화 버전입니다. 네, 간소하게 그리는데 왜 이렇게 이쁘냐? 네, <laughs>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제 연필로 지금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자, 너무 디테일하게는 들어가지 마시고 자전거 두 대를 그리고 있지만 바퀴 두 개가 온전치 않아요. 네, 바퀴 두 개 똑같이 그리실 분 나와보세요. 저랑 동업하게요. 네. <laughs> 오늘 목소리가 좀, 네, 제 마음대로 제 목소리가 아닙니다. 네. 자, 이제 펜으로 스케치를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이렇게 선을 그릴 때 제가 수업할 때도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삐뚤삐뚤 해도 괜찮다는 말씀. 완전히 오른쪽으로 치켜 올라가서 이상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너무 똑바로 직선을 그어야 된다 이런 생각은 항상 내려놓으시라고 말씀드리죠. 네. 이 건물은 뭐냐면 옛날에 아주 오래된 동네에 낡은 이발소 건물을 지금 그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런 이발소 요즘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스케치를 다 하고 나서 벚꽃을 오늘 한 두세 가지 물감색만 가지고 완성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런 창문 문살을 그릴 때도 너무 직각으로 정사각형 똑바로 그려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네, 삐뚤삐뚤해도 괜찮아요. 약간 그 빈티지 걸랑요. 빈티지. 네, 빈티지 스타일로 이렇게 <laughs> 너무 정확하다고 그림이 멋진 건 아니거든요. 그림은 글쎄요, 정확도나 디테일보다는 저는 감성이 먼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이렇게 조금 삐뚤게 감성적으로 그리면서, 네, 스케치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벚꽃을 그릴 건데 벚꽃 기둥을 그리고 나뭇가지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벚꽃의 외곽선 라인은 아주 그냥 구불구불한 드로잉선으로 대충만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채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발소에 돌아가는 요 표시는 왜 저런 모양으로 만들어놨는지 저 좀 누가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저게 왜 이발소 표시가 됐는지 뭔가 사연이 있을 듯도 한데. 네. 자, 이렇게 조금 찌그러졌지만 네, 자전거 바퀴랑 이렇게 안장이랑 대충 그리고요. 자전거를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바퀴가 그래도 너무 찌그러지면 안 되겠지만 둥그스름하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앞바퀴와 뒷바퀴의 간격인 것 같아요. 간격이 너무 멀어도 어색하고 너무 가까워도 좁아 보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앞에 핸들과 안장의 위치, 예, 그거가 굉장히 이미지를 좌우하는 것 같거든요. 자, 이제 드디어 벚꽃 기둥을 그려볼 텐데요. 자, 이런 식으로 만년필이나 펜으로 나무를 그냥 거의 완성하다시피 색을 넣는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라인 드로잉만 해서 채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나무까지 그리고 가장자리에 가벼운 드로잉선으로 경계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제 경계선 요거 스케치하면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네. 오늘도 그냥 코가 맹맹하지만 네, 입이 간질간질해가지고 넘어갈 수 없어서 하나만 내고 갈게요. 네. <laughs> 세상에서 제일 참을성이 많은 나무는 무슨 나무게요? 네, 제일 잘 참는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누구를 초등학생으로 아냐고요? 네. <laughs> 오늘은 좀 맛보기로 문제가 약간 쉬웠어요. 네. 답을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답은 제일 잘 참는 나무는 참나무예요. 네. 참 이름도 참 참나무예요. 그죠? 네. <laughs> 자, 이제 꽃을 이렇게 꽃을 그릴 때 꽃잎 하나하나 그 모양을 다 살려서 그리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네. 그 전체적인 덩어리하고 이미지 위주로. 그러니까 꽃 덩쿨이나 꽃나무나 꽃의 아주 자세한 디테일한 형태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예, 이렇게 피어있다 하는 이미지, 또 이런 큰 덩어리를 가지고 있다 하는 그런 그 덩어리감과 그 이미지, 네, 그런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
가벼운 명암 넣고, 자, 이 정도로 해서 스케치는 완성했습니다. 자, 이번엔 드디어 꽃나무를 그려볼 텐데요. 이거는 오페라예요. 오페라의 색은 굉장히 형광색인데요. 그 색을 바로 그냥 진하게 쓰면 제대로 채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아주 많이 섞어서 연한 핑크로 썼을 때 오페라의 색이 굉장히 돋보입니다. 네, 그래서 은은한 핑크로 꽃이 채도가 너무 톤 다운된 색도 예쁘지 않기 때문에 오페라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물을 많이 섞어서 옅은 핑크를 내보시고요. 만약에 없을 때는 뭐 레드 바이올렛이나 가지고 계신 물감 중에서 연 핑크톤, 그러니까 보라 계열의 핑크톤이 나는 거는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없다면 다른 핑크도 좋아요. 물을 많이 섞어서 먼저 이렇게 붓으로 톡톡 찍으면서 듬성듬성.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색을 낼 때도 중요한데 진하게 너무 명암을 넣지 마시고요. 2단계에서는 오페라와 물을 섞은 데다가 울트라마린을 아주 소량만 섞었어요. 그래서 2차 색으로 밝은 색, 중간색으로 울트라마린과 오페라를 섞어서 톡톡 찍고 있어요. 자, 또 싱거운 퀴즈 하나 나갑니다. 이번에는 물감 퀴즈인데요. 벚꽃 채색할 때 가장 피해야 될 물감색은 무엇일까요? 1번 형광색 핑크, 형광색. 2번 분홍과 보라. 3번 살짝 톤이 다운된 인디핑크. 어떤 걸까요? 네, 아까 제 영상을 스킵하고 보신 분들은 일단은 조금 모르실 것 같아. 네, 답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형광색 핑크입니다. 네, 형광빛 나는 핑크를 그대로 쓰게 되면 좋지 않고 물을 많이 희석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색으로 약간 덮으면서 그 톤 다운 시켜주는 거, 그거까지는 꼭 해주셔야 좋은 그 발색이 나오게 되죠. 네. 자, 이제 빈티지한 창문을 이런 식으로 명암을 좀 줄 거고요. 또 네, 계속해서 채색해 볼게요.
자, 우리 그 구독자님들은 그림을 그릴 때 각자 이렇게 추구하고 싶은 그림 스타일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나는 이런 것이 좋아 하는 스타일이 있으실까요? 한번 세 가지로 예를 들어 볼게요. 1번, 디테일 끝판왕. 이 정도 디테일은 살려줘야 그림이지, 그러시는 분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하지만 감성이 살아있는 그림, 감성 폭발 그림. 또 세 번째는 그림이 깔고 좀 복잡해야 그림 좀 그린 것 같지, 이런 분들. 아주 그냥 복닥복닥하게 내용을 꼭꼭 채워서 그리시는 그림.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혹시 1번 디테일 끝판왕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요? 대부분이 아마 간단하지만 감성 폭발 이런 그림 좋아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려면 너무 자세하게 디테일을 있는 그대로 다 그리는 거, 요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나무 기둥을 칠해 볼게요. 반다이크 브라운에 세피아를 아주 조금 섞었어요. 예를 들어서 기둥을 칠할 때 burnt umber, 밤색, burnt umber 색깔이나 또 브라운 색깔을 있는 그대로 one color로 쓰게 되면 나무는 고동색, 잎은 초록색, 이런 그 약간 그런 초등학생들이 추구해서 그리는 그림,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살짝 벚꽃 기둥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잿빛 색깔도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세피아나 아니면 인디고 이런 거를 아주 조금만 섞어서 쓰시면 그 완전히 그 밤색의 분위기, 그거는 조금 모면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는 나무 기둥 그릴 때 여기 보시면 세필붓으로 기둥은 좀 저렇게 예리하게 살짝살짝 보이게, 너무 두꺼워서 나무 사이에 억세게 보일 때는 예쁘지가 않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간단하지만 감성 폭발 그림, 네, 이거를 좀 추구하자, 이런 의미에서 네, 살짝 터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필붓을 이용해 보세요. 네, 그리고 쭉쭉 위에까지 다 뻗어서 그리기보다는 이렇게 있다가 또 꽃 속에 숨어 있는 가지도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계속해서 그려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음영을 주는데 오페라 아까 물하고 섞어 놓은 거에다가 울트라마린을 이번에는 조금 더 넉넉히 넣어서 옅은 보라 톤으로, 근데 가지고 계신 뭐 미네랄 바이올렛이나 컴포즈 바이올렛 이런 색깔보다는 오페라의 울트라마린을 섞으면 조금 더 투명하고 꽃에 어울리는 채도가 높은 바이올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생각하셔서 섞어보시길 바래요. 네, 꽃에 어울리는 예쁜 바이올렛. 자, 이제 이렇게 꽃이 몇 개 떨어져서 바닥도 좀 꽃빛 색깔, 그리고 이렇게 붓으로 뿌리기를 해도 좋고 톡톡톡 찍어서 이렇게 꽃잎의 이미지를 좀 나타내도 좋고요. 우리가 꽃을 아까 뭔가 뭐 열심히 그냥 디테일을 살리면서 많이 그리지 않았어도 누가 봐도 벚꽃 같죠? 네. 아니, 벚꽃, 짝퉁 벚꽃 같은 이미지는 없죠. 네. 그래서 벚꽃 이미지를 좀 이런 식으로 네, 덩어리감을 살리는데 저는 세 가지 단계밖에 안 썼어요. 오페라에 물 많이 섞은 1단계, 오페라에 울트라마린을 아주 조금 섞은 2단계, 3단계는 울트라마린을 조금 더 섞은 3단계. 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칠하고 그 위에 하늘을 약간 칠하면 그 꽃이 밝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을 약간 이렇게 넣어서 주변을 좀 눌러주면 꽃의 덩어리감이 조금 더 돋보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칠해 볼게요. 자, 이제 거의 그림이 완성되어 가는데요. 여러분도 이 봄 되니까 예기치 않게 목이나 코가 이렇게 맹맹하고 한 번씩 꼭 그 손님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시그노 유니볼 화이트 펜으로 벚꽃을 조금 듬성듬성 찍고 완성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구독은 공짜!